오늘은 채소튀김을 할 건데요. 넓은 볼에다가 물 340ml와 튀김가루 240g을 넣으시고, 그리고 소금 한 작은술과 고형 치킨스톡 5g은 잘 부셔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작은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꼼꼼하게 잘 저어주세요. 반죽은 채소를 손질하는 동안 랩으로 잘 씌워서 놓아두세요. 자, 이제 채소를 손질할 차례인데요. 감자와 당근은 가로 세로 0.5cm 두께로 썰어주세요. 양파도 0.5cm 두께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당근도 0.5cm 두께로 썰어주세요. 그리고 청양고추는 세로로 3~4등분 해주시면 됩니다. 모두 썰어놓은 채소들은 차가운 물에 20분 정도 담근 후에 체에 받쳐주세요. 채소튀김을 할 때는 채소가 다 낱낱이 잘라져 있는 상태여서 스테인리스나 나무로 된 주걱 위에 채소 반죽을 올려서 기름에 넣어주세요. 소리만 들어도 씹으면 바삭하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잘 튀겨진 것은 건져 놔주시고요. 이제 찌꺼기를 거르고 기름을 한번 더 끓인 후에 다시 튀길 건데요. 다시 튀길 때는 좀 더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튀기는 거여서 앞뒤 해서 7초 정도면 충분해요. 두 번째 튀긴 것도 건져서 기름을 빼주세요. 채소에는 단맛이 나는 채소가 없기 때문에 여기는 꿀을 뿌리면 좀 더 만족스러운 맛이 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채소튀김이 완성됐습니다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눌러주세요.